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오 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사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좋은 노트북입니다. 가벼워 휴대하기 편리하고 빠른 부팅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학생 및 업무에 아주 적합합니다. 추천합니다. 사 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는 뛰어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십삼 세대 아이파이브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 윈도우즈 십일 기본 탑재로 편리성을 높였어요. 다양한 포트와 내구성까지 갖춰 사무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삼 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사는 디자인, 성능, 가성비 모두 훌륭한 노트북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배터리 수명 덕분에 학생이나 업무용으로 제격입니다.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하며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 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고는 가성비 뛰어난 태블릿으로 문서 작성과 유튜브 시청에 최적화되었습니다. 간편한 설치와 휴대성 덕분에 학생과 출장용으로 추천합니다. 일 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뛰어난 선택입니다. 십삼 세대 아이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다양한 작업에 완벽하며 디자인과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추천드립니다.